기침 멈춰! 멈춰! 거리두기 하세요. 기침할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야죠. 방금처럼 기침을 하면 모든 사람에게 모르, 혹시 모를 바이러스를 확산시킬 수 있다는 점 모르시나요?
아, 혹시라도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 기침은 가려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거 이거 쳐줘. 주의 또 주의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왜 뭐 일단 안녕하세요는 같이 해야겠지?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천안제일고등학교의 정교부회장 서장혁.
박민준입니다. 일단 우리는 오늘 왜 만났나요?
오늘 우리가 만난 이유는 코로나 이 년차를 맞이하여 방학생활을 슬기롭게 보내기 위한 좋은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천안 학생 회장들로 구성된 학생의 연합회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상위 순서에 속한 것들로 공유해 보겠습니다. 자, 오 위부터 말씀해 주시죠.
일단 오 위로는 친구들과 워터파크 가고 물놀이 가기. 저는 코로나가 아니었을 당시엔 친구들과 물놀이도 가고 계곡도 가고 바다도 많이 놀러 갔었거든요. 근데 하지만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 놀러 가지 못했죠. 요번에 여름방학 때는 꼭 한번 놀러 가보고 싶네요. 자, 사 위로는 친구들과 맛있는 음식 먹기.
아, 맛있는 음식 먹기에는 제가 또 할 말이 있는데, 이게 항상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모든 음식이 맛이 있지만 이제 요즘 이 더운 날씨에 냉면 그리고 삼계탕이 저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니, 삼 위로는 에어컨 틀고 넷플릭스 정주행하기. 아, 요즘에는 또 넷플릭스가 대세인데요.
맞죠?
집에서 에어컨 틀고 넷플릭스를 보면은 아, 이보다 개꿀은 없는 것 같아요. 같네요.
이 위로는 열심히 운동해서 몸 기르기라는 게 나왔는데요. 장혁이 형, 운동 좀 하세요.
요즘 여름방학을 통해서 헬린이 도전 중입니다. <laughs> 민준 학생도 같이 저와 헬린이, 헬, 헬린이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아, 저는 너무 바빠서 운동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게 항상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네, 일 위로는 여름 열심히 공부해서 공부 실력 기르기가 나왔는데요. 학생들 설문조사 결과 공부에 대한 관심이 쏟아져, 쏟아지고 있는데요. 혹시 민준 학생 공부 잘하시나요?
아, 저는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안 했던 기간이 있었던 만큼 친구들을 따라가기는 힘든.
아, 맞다. 그럼 제가 천안의 일타 강사 선생님 있는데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누구신데요?
현재 ebs 국어 강의를 하시는 천안중앙고등학교의 한병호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중앙고등학교 교사 한병훈입니다. 저 공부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을 꼽자면 플래너 쓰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플래너는 사실 이게 공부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성공을 거둔다고 하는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플래너 쓰기를 지금부터 연습하면 굉장히 좋을 텐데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많은 학생들이 플래너를 쓰지 않고 하루를 보내요. 보통 어떻게 하루를 보내죠? 그렇죠. 학교 끝나고 저녁 먹고 그 다음에 학원 갔다가 뭐 과제하거나 숙제하거나 아니면 게임하거나 하다가 잠이 들죠. 그렇죠? 자, 열심히 안 했을까요? 아니죠. 당연히 열심히 했죠. 굉장히 열심히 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뭐냐? 재미가 없죠. 힘이 들어요. 왜 재미가 없고 힘이 들까요? 그 하루의 주인이 바로 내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나는 열심히 했지만, 나름 열심히 했지만 열, 이 하루의 주인이 내가 아니다 보니까 나에게 어떠한 보상이 주어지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재미있는 거, 게임이나 또 알고리즘, 유튜브 알고리즘에 못 참죠, 그렇죠? <laughs> 이거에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럼 플래너를 쓰는 사람은 뭐가 다를까요? 플래너를 쓰는 사람은 하루의 밀도가 다르고요, 시간의 질이 다르고 마인드 자체가 달라져요. 어, 왜 그러냐? 어떤 거창한 계획이나 훌륭한 전략이 있어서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사실 플래너에 쓴다는 내용은 뭐 간단해요. 오늘 수업 들은 과목에 대한 복습 내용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복습하고 다음 날로 미루지 않고 그날그날 해결한다. 그리고 그 문제집, 어떤 문제집을 통해서 이 내용을 적용해 보겠다. 이 정도가 전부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하잖아요. <laughs> 그쵸? 그런데 이 당연한 내용을 플래너에 적고 그 적은 내용을 내가 완수해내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가고 그리고 그걸 달려나가서 완성했을 때 체크하는 이러한 이 단순한 행동 자체가 오늘 하루는 내가 통제했고 나는 내가 계획한 행동을, 계획한 내용을 전부 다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야 라는 이러한 자존감 향상으로서 엄청나게 큰 보상을 주거든요. 이 자존감 향상을 매일매일 쌓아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사람의 크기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플래너 쓰기가 우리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라고들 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게임을 생각하면 돼요. 우리 게임이 재밌는 이유가 뭐죠? 그렇죠. 이 게임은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뭐 아이템이랄지 아니면 승리랄지 이러한 즉각적인 보상을 줘요. 그럼 공부에서의 보상은 뭐예요? 뭐 수능에서의 성취라고 한다면 그건 뭐 몇 년 또는 몇 개월 뒤가 될 수 있겠고, 내신에서의 성취도 만약 몇 달 뒤에요. 그러다 보니까 즉각적인 보상이라고 할 수 없죠. 지금 너무 괴로운데 이걸 어떻게 유지하느냐, 그게 문제인데 그 시험에서 성취를 거두기에는 너무 멀리 있어요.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에서의 성취의 개념을 이젠 바꿔야 돼요. 이게 시험에서의 성취라기보다는 그날그날 나의 능력치 향상과 그리고 나의 자존감 향상, 이거를 보상으로 삼았을 때 여러분들이 공부를 더욱더 재미있게 그리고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 흔히 학교에서 공신이라고 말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이 자기의 의지만으로 이런 게임과 너튜브 알고리즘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어, 보통 이 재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재미와 의지가 더해져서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사실 모두가 다 여전할 것인가 역전할 것인가 이 사이의 기로에 서 있거든요. 여전하지 않은 행동을 하면 여러분들 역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